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곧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오죠. 성탄 트리에 걸 수 있는 이 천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있고요, 손이 있고 발, 뒤에 날개가 있습니다. 이 끈을 달아서 성탄 트리에 걸 수 있도록 만들어 줬습니다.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색종이와 이 끈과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먼저 색종이를 삼각 주머니 접기로 접어주세요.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요. 또 반대쪽 삼각형 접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사각형 접기를 해주시고요. 또 한번 사각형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모아주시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삼각 주머니 접기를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이 보이시죠? 한 장을 한쪽으로 넘겨주시고요. 가운데 선보다 약간 밑에 일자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올려줍니다. 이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한쪽을 넘겨주시고요. 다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부분 조그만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선에 맞추어서 올려주시고요. 조금 남겨두시고 내려주세요.
노란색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안쪽으로 집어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밑에 부분을 위에 맞추어서 절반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절반을 접어주시고요. 위에 부분 조금을 남겨두고 조금 남겨두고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끝부분과 이 부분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맞추어서 양쪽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 부분과 이 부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날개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 중심으로 비스듬히 올려주세요. 비스듬히 이렇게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비스듬히 올려줍니다. 자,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머리 부분입니다. 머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천사의 머리 부분을 표현을 해줍니다. 머리카락이 양쪽으로 나 있죠? 얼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의 날개 부분을 부채접기 방식을 이용해서 날개를 표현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날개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천사가 입은 옷, 이 부분과 이 부분 접어서 다시 조금만 남겨두고 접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천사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 천사의 뒤에 고리를 만들겠습니다. 이 끈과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고요.
끈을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 끈은 아무 끈이나 해도 괜찮습니다. 천사의 이 날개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성탄 트리 장식, 천사 장식이 완성이 됩니다. 다양한 색깔로 천사들을 만들어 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